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이 황태를 어, 다듬을 줄 모른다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제가 요거 한 1시간 정도 물에 불렸거든요. 예, 요 꼬리 부분, 지느러미 부분들, 우리가 상어 지느러미 먹으면 맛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지느러미에도 상당히 많은 그 육수가 우러나요. 그러니까 이거 버리면 아깝거든요. 요, 요 지느러미를 꼭 요렇게 어, 버리지 말고 어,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다듬어요. 이렇게 지느러미를 이렇게 다 잘라가지고, 저는 이 황태 다듬는 거 누구나 다 할 줄 아는 줄 알았는데요. 우리 여기 그 아는 선배가 이걸 모른다고 그래서 어우 그럼 나 오늘 방송에서 언니 가르쳐 드릴게요 그래놨거든요. 그래서 덕분에 이렇게 방송도 하게 되네요. 요, 요런 지느러미 이거 버리면 안 돼요. 이게 상어 지느러미는 아니지만 그만큼 영양가도, 아, 이게 이렇게 잘 이렇게 그 불어 있네요. 여기. 자, 이제 물을 빼도 되겠군요. 자, 이렇게 꼬리 부분, 어, 과 요 날 지느러, 지느러미 부분을 이렇게 잘라냅니다. 가위로 이렇게 잘라내고, 이게 원래는 물수건이나 이런 데 감아놨다가 그렇게 촉촉하게 이렇게 하면 여기 단물도 안 빠지고 그런데요. 저는 오늘 좀 빨리 하려고 그냥 물에 담궜어요. 그래서 약간 단물이 빠졌을 수도 있는데 최대한 껍질이 이렇게 쌓여져 있기 때문에 동-, 단물이 많이 빠지진 않거든요. 네, 그래서 이, 이 대가리 부분도, 어, 아주 이렇게 잘못하면 손 다치니까 가능한 한 저는 가위로 이렇게 잘라냅니다. 이렇게. 네, 아가미 부분 이런 걸 여기도 이렇게 잘 잘라내고요. 음.
가능한 한, 어, 뼈분 이렇게 입을 다칠 염려가 있는 이런 부분들은 다 제거하는 게 좋아요. 이게 다듬을 때 잘못하면 뼈에 다칠 수도 있고 하니까 좀 아까워도, 어, 너무 아깝게 생각하지 말고 이런 거는, 어, 오히려 버리는 게 더 나을 수가 있어요. 잘못하면 그 목에 걸리면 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또 가위로 잘라내 버리면은 훨씬 다듬기가 편해요. 자, 이제 요렇게, 어, 자, 요 부분도 가위로 자르면 훨씬 손질하기가 편해요. 이렇게, 이렇게. 자, 보이죠? 옆에 여기 뼈 있는 부분 이렇게 보이나요? 이렇게. 네. 이렇게. 여기도 이게 원래 그 이렇게 다듬어진 거는요, 그 여러 가지 처리, 약품, 그러니까 상하지 말라고 그 처리하는 게 있거든요. 방부 처리. 이제 그래서 맛이 좀 떨어져요. 그리고 이거를 미리 이렇게 해서 말린 거는 이 맛이 많이, 어, 공기에 노출되면서 맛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통마리를 좀 귀찮더라도 통마리를 사서 먹는 게 저는 훨씬 맛 차이가 많이 나요. 예. 자, 이렇게, 이렇게 잘라, 이렇게. 자, 이제 꼬리 부분 또 이렇게 뼈를 발라내고, 자, 여기 뼈 있죠? 요 뼈 부분도 이렇게 천천히, 이건 뭐 그냥 음식할 때 일, 일이라고 생각하면 정말 하기 싫어요. 귀찮아고. 근데 이걸 그냥 놀이개라고 생각하고 황태랑 논다는 그런 개념으로 재밌게 하면은 되게 재밌어요. 이렇게. 자, 오늘 황태 다듬기. 예. 여기 뼈, 요 뼈 부분들을 발라내야 되잖아요. 예. 이렇게 힘들, 힘들어 보이지만 이렇게 뼈, 뼈를 이렇게 발라내야 돼요. 예.
이렇게 물에 불려 놓으면 힘들지 않게 이렇게 발릴 수가 있거든요, 뼈를. 예. 자, 이렇게 해서 뼈를 완전히 이렇게 발려냅니다. 이게 손으로 하는 게 힘들잖아요. 그럼 가위로 하면 돼요. 가위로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자, 여러분, 자, 황태 뼈 다 발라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껍질을 벗겨낼 거예요. 이 껍질이 콜라겐 덩어리잖아요. 이 껍질을 포기할 수는 없죠. 그냥 이대로 구워도 되는데요. 이대로 굽는 것보다, 어, 저는 그 황태국을 하기 위해서, 어, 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 껍질은 따로 저는 항상 구워 먹어요. 그 황태 구이 할 때도 저는 이 껍질은 따로 구워서 먹거든요. 그게 더, 음, 이제 영업집에서는 모양도 이게 껍질이 있어야지 모양이 이렇게 살잖아요. 그냥 이대로 굽는데 저는 이 껍질을 오늘은 황태국, 황태 국거리, 국거리로 만들 거니까 요거를 다 잘라내요. 이렇게. 네, 요렇게 껍질을 발라내고, 어, 황태 구이용 구, 요 껍, 껍질이 콜레, 콜라겐도 많고 요 따로 구워 놓거나 과자처럼 저는 이걸 구워서 먹거든요. 껍질을 따로 이렇게 이렇게 쫙 껍질을 이렇게, 이렇게 벗겨냅니다. 이렇게. 네, 다 벗겼지요. 껍질도 껍질에 붙은, 어, 이게 맞아. 황태. 어. 아야, 어머, 꼭 이거 조심하세요. 뼈에 손, 손 찔리는, 약간. 네. 자, 이렇게 껍질도 따로 요거는 또 구워서 먹으면 맛있어요. 예. 껍질, 그리고 요 머리 부분 요것도 육수 내는데 쓸 거예요. 육, 육수. 예. 육수 내는데 사용할 것이고, 지금 여기 황태 요렇게 다듬었잖아요. 자, 요거를 저는 황태를 찢지 않고 이렇게 쭉쭉 이렇게 보통은 이렇게 찢어 가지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거를 찢지 않고 이렇게 그 생선 한 요 정도 입, 한 입 크기 또는 이렇게, 어, 모양 이렇게 한 숟가락 이렇게 숟가락에 담았을 때 그 크기에 맞게 음, 요거를 요 정도 크기로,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잘라서 국에 넣으면 굉장히 그 황태가 먹음직스럽게 보여요. 이 국을 끓여도 찢어 놓으면 입, 그 넣기, 입에 넣기가 좀 불편하고 이렇더라고요. 너무 길거나 이랬을 때. 근데 요렇게, 어, 자, 황태 이렇게 잘 다듬었습니다. 여러분, 요거는 여기다가 그 참기름이나 들기름 있으면 여기 뿌려가지고 조물조물조물 해가지고요. 무랑 요것만 넣고 끓여도 굉장히 뽀얗고 맛있어요. 뽀얗게 꼭 무슨, 저는 오늘 이거 낮에도 이렇게 해서 먹었는데 보약 먹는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오늘은 황태 다듬기입니다.